요즘 애플망고 같은 전남산 아열대 작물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만큼 재배 면적도 늘고 있는데 바나나와 같은 상당수 아열대 작물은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 대상에서 제외돼 피해가 발생할 경우에 농민 부담이 큰 상황입니다. 최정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내산 바나나와 애플망고를 키우는 한재윤 씨는 이번 겨울이 걱정입니다. 이상기후에 따른 혹한이 찾아오면 냉해를 입을 수 있는데 농작물 재해보험에는 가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 씨는 지난해 사월에도 갑자기 찾아온 더위에 애플망고 수확량이 십오 퍼센트에 그쳤지만 당시에도 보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 날씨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작물은 보험 자체를 안 넣어주고 농민들이 고스란히 안고 가야 되는 부분.
지구온난화에 따라 생육 한계선이 북상하면서 전남의 아열대 작물 재배 면적은 최근 오 년 동안 삼십 배가 늘어 전국의 오십구 퍼센트인 이천사백 헥타르에 이릅니다. 하지만 감귤과 멜론 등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아열대 작물은 보험 가입 대상이 아닙니다. 전체 농가와 비교할 경우 아열대 작물 재배 농가 수가 많지 않고 대부분 직거래를 하다 보니 보험료 등을 산정하기 위한 표준 거래 가격과 생산량 등의 지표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자체 등이 나서서 아열대 작물 재배를 유도하고 있고 기존 작물과 똑같이 이상기후의 영향을 받는 만큼 피해 보상 제도가 도입돼야 한다는 주장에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농업재해보험법에서 신규 품목 도입에 대한 부분을 완화를 좀 해달라. 그래야 품목 전환이 되고 농가 소득도 올리고 신규 품종을 통해서 과일 시장도 좀 확대시키고.
시장 수요가 늘어나는 만큼 아열대 작물 재배 농가들의 안정적인 영농활동에 대한 지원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KBS NEWS 최정민입니다.